오늘 저절로 가는 길에서 떠날 여행지는 세상에서 가장 빠르게 젊어지는 비법이 숨어있는 곳, 바로 충청남도 예산군입니다. 와, 보기만 해도 눈이 시원해지는 예산의 명물, 예당호 출렁다리에서 여행 짝꿍을 만났는데요. 상큼발랄 터키 여자 이렘 씨, 왠지 오늘은 더 자신감이 넘쳐 보이네요. 그때 여행 짝꿍 재열 씨 맞나요?
오, 오빠! 맞네요. 오늘 무슨 일이에요, 이게? 갑자기 막 선글라스 끼고.
나 뭔가 달라진 거 없어?
아, 잘 모르겠는데?
나 엄청 탔어요, 지금.
아, 맞아. 햇빛 너무 세서 요즘에.
나는 엄청 잘 타는 피부거든?
네.
그래가지고 선글라스 끼고 했는데 하필 오늘은 또 해가 안 나네?
해가 안 <laughs> 맞아요.
아니 근데 진짜 큰일 났어. 피부 노화에 피부가 처져.
그러면 아직까지 오빠가 멋있는 것을 항상 이렇게 설명해 줬잖아요.
응. 그치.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했던 여행 코스는 10년 젊어지는 여행이에요. 10년 젊어지는 여행이에요.
나 그러면 26살 되는 건가?
26살 돼요?
응.
네. 그럼 가볼까요?
네, 갑시다, 갑시다.
Let's go!
빨리 갑시다. 나 빨리 젊어지고 싶어. 빨리 갑시다.
여러분들도 젊어지고 싶으시면 저를 따라오세요.
젊어지는 여행이라는 이렘 씨의 말을 믿어도 될지, 어쨌든 오늘 여행 기대가 됩니다.
근데 약간 여기 뭐 이름치고는 그렇게 출렁거리지 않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이렇게 하면은
오, 잠깐만, 잠깐만. 안 해도 될 것 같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장난기 발동한 이렘 씨인데요.
잠깐만 하지 마라. 잠깐만, 이게 뭐냐면 내가 이게 처음에 올 때는 별로 안 흔들려서 안 무서운 거야. 근데 이게 다리가 엄청 크니까 이렇게 흔들리네.
맞아요. 저쪽에 가면 더 아마 흔들리겠어. 갑시다!
듣고, 알고 싶지 않아.
갑시다! 갑시다!
잠깐만, 알고 싶지 않아.
갑시다! 갑시다!
그런 정보 알고 싶지 않아.
그냥 지나가긴 아쉽죠? 높이 64m의 예당호 출렁다리 전망대로 올라가 볼까요?
어우, 야, 나는 약간 무릎 아프던데, 이런데.
이거 좋아. 다리에 좋고 엉덩이에 좋고, 그치? 허벅지에 좋고.
아, 근데 진짜, 이거 왜 올라가는 거예요? 여기 전망대인가?
건강을 위해 올라갑니다.
전망대도 아니야? 그냥 건강을 위해서 올라가는 거야?
건강을 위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거의 다 이런 거 말하지 마. 그냥 다 왔다. 나 여기가 아파.
오빠 서프라이즈 보여줄까?
뭐.
자, 여기 서프라이즈다.
보자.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 경치는 진짜 좋네.
아, 너무 예뻐.
올라오느라 다리는 좀 아팠지만 국내 최대의 음악 분수와 예당호의 아름다운 풍광이 어우러져 마음까지 잔잔해지는 것 같네요.
이 출렁다리 중에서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긴 거라 그러던데? 응.
진짜 길어요. 맞아.
그니까. 아까 멀리서 봤을 때 나 이거 차 다니는 다리인 줄 알았거든. 근데 진짜 엄청 길다. 우리 반밖에 안 온 거네.
놀라긴 이릅니다. 이제 여행 시작인데요.
나는 이 예산이라는 거 처음 와봤는데 나도 굉장히 뭐라고 좀 표현해야 되지?
네, 저도 처음이에요, 여기.
우리가 이전에 갔던 동네들이랑 비슷한 듯한데도 느낌이 또 완전 달라. 여긴 또 산들이 낮아가지고 뭔가 좀 더 경치가 잔잔한 느낌?
맞아요.
예산과 당진의 홍문평야에 물을 대기 위해 만들었다는 예당저수지입니다.
경치는 좋은데 빨리 젊어지는 건 어디에 있어요?
엄청 튼튼해졌어요, 오빠 피부가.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하지 마!
<laughs> 오늘 여행 초반부터 흥미진진하네요. 과연 10년 젊어지는 여행 가능할까요? 이렇게 희희낙락 맑은 공기 쐬며 걷고 웃다 보니 이름씨 말처럼 혈액순환되는 느낌입니다. 적어도 1년 회춘은 성공. 가는 곳마다 자연과 어우러진 풍경이 숨어있는 예산군. 소풍 가듯 여행하다 보면 10년은 젊어지는 두 번째 코스는 바로 예산 10경 중 첫 번째로 꼽히는 수덕사입니다. 호서 지역의 금강산, 덕숭산이 품고 있는 수덕사는 1500년 전 지어진 백제시대 고찰인데요. 그만큼 역사적으로 가치가 높은 보물들이 많은 곳이기도 합니다.
자, 오빠, 수덕사에 왔습니다.
응? 수덕사 좋아요. 근데 이거 뭐야?
좋지? 이거는 선크림인데 날씨 너무 덥고 햇빛이 너무 세서 저번 주에 우리 너무 힘들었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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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
그래서 갖고 왔는데 비 와요, 오늘.
비와. 비와. 어떻게 비와.
어떻게 비 와?
우리 참 하필이면 그죠?
아, 근데 우리는 오늘 젊어지는 날이니까 발라야 돼요.
응. 응. 그래, 맞아. 나는 이런 날도 타긴 타더라.
응.
근데 우리가 타이밍 되게 못 맞추는 것 같지 않아, 오늘?
그런 것 같은데?
약간 흐린데 선글라스 끼고 오고, 비 오는데 막 선크림 갖고 오고.
비 오는데 이게 갖고 왔는데 진짜 이게 장난인 것 같아, 진짜.
진짜 가는 날이 장날이다. 가는 날이 장날이야, 진짜.
어머, 여행객 마음을 알아준 걸까요? 수덕사 경내로 들어서자 하늘이 개었습니다.
해놓지.
우와, 이게 뭐야?
이거 본 적 없어요? 처음인가?
처음인데?
아, 이 절은 진짜 전통적인 방식이구나. 사천왕이라고 해서.
시큐리티?
응?
시큐리티?
그렇지. 경비원 같은 거야.
아.
사천왕의 보살핌을 받으며 들어서는데 두 사람 앞에 특별한 조각품이 나타났습니다.
몰라. 엄청 자비로우신가 봐.
<laughs> 엄청 막 잘 지내신 것 같은데?
그 동자들이 엄청 해피해 보여.
맞아, 맞아. 완전 잘 지내는 것 같아요.
배꼽, 근데 나 진짜 배꼽 만지는 건 처음 봤어.
애기들, 애기들.
막 그런 얘기 있는데, 배 만지면 부자 된다고.
아, 진짜요?
많이들 배 만지는데 이 절도 어떨지?
제가 만져도 돼요?
사람들이 배를 많이 만졌나 봐. 여기만 반질반질해.
아, 그러네.
응.
반짝반짝해.
우리도 빕시다.
이렘과 재열 씨는 포대화상의 불룩한 배에 손을 얹고 소원을 빌어봅니다. 과연 소원이 이루어질까요?
정말 부디.
전 조금 더 길게 만졌어요, 오빠.
아, 좋은 생각. 나보다 조금 더 부자 되겠구나.
<laughs> 와우.
자, 이제 들어가 봅시다.
환한 포대화상의 웃음을 뒤로하고 경내로 향합니다.
잠깐만, 이 계단을 올라가면 있는 것 같은데,
그런 느낌이죠? 마지막 느낌.
마지막 계단인 것 같아.
마지막인 것 같은 느낌.
계단이 조금 많다.
오, 이거 멋있다.
와.
허벅지 뻐근해질 즈음 두 사람 앞에 펼쳐진 절 마당은 너무나 고즈넉했습니다. 특히 국보로 지정되어 있는 수덕사 대웅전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목조 건축물로 유명하죠. 대웅전 안에는 본존불인 석가모니불이 미소 짓고 있는데요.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이 수덕사 대웅전은 내가 알기로 맨 처음에는 신라시대, 그러니까 한 1000년 전에 지었다가 한 번 새로 지었는데 그 새로 지은 것도 최소 800년 이상 된 거라서 그 시절에는 저렇게 색칠하는 문화가 없는 걸로 알아요, 나는.
1000년. 와, 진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무 느낌 그대로 살린.
여기는 딱 지금 그대로 있는 것 같아요. 이 털들도 다.
그 시절이 그냥 그 시기가 그대로 남아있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이렘과 재열 씨는 대웅전에 들어가 삼배를 했습니다. 종교가 다르더라도 여행하며 만난 종교시설에서 보여야 할 여행자의 예의겠죠?
아,
아, 진짜 너무 향나요, 안에서.
진짜네. 아니, 내가 인터넷으로 찾아보니까 이 수덕사의 기둥이 비가 오면 나무 향이 난다고 하더라고. 근데 진짜 약간 비 내리기 시작하니까 이 법당 전체에서 향기 나는 것 같은데?
가랑비에 천년의 향기가 촉촉하게 느껴집니다.
설레.
나무 향이 그대로 살아있네.
네.
천년고찰 수덕사의 목조 건물들이 내뿜는 피톤치드를 느끼며 숲길을 걸어 도착한 수덕사 여행의 화룡점정 같은 장소, 수덕여관. 그 사이 비가 그쳐 시원한 바람이 붑니다.
오, 저기 보여요, 지금?
보여요.
저거 딱 봐도 절 아닌 것 같지?
절 아닌 것 같아요.
저거 뭘까요?
뭐, 스님들의 집 사는 곳?
스님, 아니지, 스님들은 절에 사시지. 아니야, 여기는 여관이에요.
아니야? 여관? 아.
그래서 여기 숙박했던 곳이래, 실제로.
수덕사 입구에 자리한 수덕여관은 예술의 혼을 느낄 수 있는 장소입니다. 이곳은 동양화의 거장으로 알려진 이응노 화백과 한국 최초의 여성 서양화가이자 문학가였던 나혜석 화백이 머물며 수많은 예술가들이 드나든 곳입니다.
누가 와서 잤어요, 여기서?
한국에서 처음으로 세계적으로 알려졌던 미술가가 있어요. 100년 전 정도에. 그러니까 이를테면 지금으로 얘기하자면 그때 당시에 미술계의 방탄소년단이지. BTS인 거지.
그 정도?
그러니까 이웅로 선생이라는 예, 한국에서 처음 글로벌 스타가 된 화가가 있어요.
이웅로. 와.
그분이 여기서 이제 지내시면서 그림을 그렸고,
한국 전쟁 당시 수덕여관으로 몸을 피했던 40대 동양화가 이응노 화백. 수덕사 스님들의 도움 속에 그는 이곳에서 전쟁과 정치적 혼란을 피해 예술혼을 불태우고자 했는데요. 지금도 사적지로 관리되고 있는 이응노 화백의 소박한 방, 그리고 이응노 화백이 자신의 살아온 인생을 뒤돌아보며 조각해 놓았다는 바위 조각을 마주해봅니다.
뭔가 한자 같기도 하고 그림 같기도 하고 요렇게 옆면으로 요렇게.
우와.
그치.
힘들겠다. 아, 예쁘다, 나무.
한국의 아픈 현대사를 고스란히 겪었던 예술가의 아름답기도 하고 무상하기도 한 삶을 잠시 되살려봅니다.
오빠 저거 알아? 더덕이에요, 더덕.
더덕을 어떻게 알아요?
더덕 알아?
<laughs> 저는 한국인이거든요, 선생님. 근데 더덕 얘기는 왜 했어요?
우리는 지금 더덕 먹으러 가요.
아, 진짜?
네.
가자, 가자. 더덕, 아, 더덕은 진짜 좋아. 몸에 좋잖아.
네.
이거는 젊어지는 거 인정.
네.
예산에 오면 예산 특산물인 더덕 맛을 봐야 후회가 없죠.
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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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온다, 온다.
반찬부터, 오, 엄청 많아.
이게 산채 정식이라고 일단 나물이 많구나. 나 좋아해, 이런 거.
딱 제 스타일이요.
아, 진짜?
저는 이렇게 반찬을 너무 좋아해요, 저는. 오빠, 이거 예산의 특산물 더덕이에요.
오, 공부를 좀 해왔군.
그러면
이거 그 다른 이름 뭔지 알아요? 더덕 별명이 있어.
예산의 특산물.
그건 설명이고 별명이 있어.
뭐.
더덕이 그 산삼과 거의 뭐 비슷할 정도로 몸에 좋다라고 해서 사삼.
오케이.
재열 씨 말처럼 더덕은 산삼에 버금가는 약효가 있어 사삼이라 불릴 정도라고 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너무 기대돼.
어떤 맛일까?
재열 씨가 느낀 사삼, 더덕의 맛은? 이름 씨는 어때요?
맛있는데 너무? 바베큐 맛 나오고 약간 맵고 바삭바삭 고기 먹는 것처럼 지금 너무 좋아.
맞아, 맞아, 맞아. 이게 진짜 세 개 다 먹으면 안 되지.
이건 리필 안 돼요? 이거 리필 안 돼요?
저기요, 선생님.
<laughs>
맛있는 음식 앞에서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씹는 소리만 들어도 짐작이 가는 진한 더덕구이 맛.
빵! 더덕향 빵!
왜? 뭐야 이거? 아, 더덕. 이거 더덕에게 사랑을 고백하는구나.
사랑. 사랑 보내요.
맛 좋고 건강에도 만점인 더덕구이 덕분에 2년은 더 젊어진 것 같네요.
이제 마지막 코스는 무조건 10년 회춘.
10년?
10년 젊어져 이제. 이제
그럼 이거보다 더.
그럼요.
10년은 젊어진다고 이름이 장담한 마지막 여행지는 예산과 당진 사이에 위치한 낙농체험 목장인데요. 무려 30만 평, 100헥타르의 초원에서 자연을 만끽하면서 다양한 체험도 가능한 여행지입니다. 어디를 찍어도 인생샷을 찍을 수 있는 이곳은 우리나라 낙농업이 시작되던 1968년에 설립되어 지금은 젖소와 한우, 양과 염소, 말과 타조까지 자유롭게 놀고 즐길 수 있는 체험 목장으로 운영 중이랍니다.
여기 뭐야? 여기 왜 이렇게 좋아?
여기는 아그로랜드예요.
아그로랜드.
아그로랜드라는 터키시 안녕하세요.
아그로랜드.
터키. 저도 터키 사람이에요. 반갑습니다. Görüşürüz. 터키말 알지?
뭐야? 토끼라서 토끼만 안다고?
Görüşürüz. 알겠지. 터키인데. <laughs>
야, 상당히 아재 개근데. 이건가?
이 목장에선 종소리가 들리면 트랙터 마차가 출발한다는 뜻. 이렘과 재열 씨도 마차에 몸을 싣고 출발해 보는데요. 30만 평 규모라더니 돌아보는데도 한참 걸립니다.
네.
네.
오빠. 소나무. <laughs> 소나무다, 소나무. <laughs> 안녕.
잠깐만. 네. 동물 축사에 온 게 처음이라서 약간 적응이 조금 안 된다.
향 아니, 장난 아니야.
강렬한데?
괜찮아요. 얘네들 나무만 먹으니까 나무만 나오는 거예요. 깨끗해.
나무만 먹고 이런 냄새가 난다고?
깨끗해, 깨끗해. 예, 그럼요.
근데 우리 여기서 뭘 하는 거지?
우리 이제 이 친구들이랑 노는 거죠. 밥도 먹여주고 얘기도 해야 되고.
아, 진짜 우리 밥 먹여줄 수 있어요?
한국에서 음모라고 하잖아요.
응. 뭐, 맞아, 물.
터키에서는 무,
물.
무, 예.
물.
<laughs> 무.
야, 놀리는 것 같아. 이렇게.
터키말 모르나 봐요. 무,
한국어로 해봐. 한국 소말로.
음모. 거기 혹시 영국 소세요? 호주소? 호주산?
알고 보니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아기 젖소들이랍니다. 아기 젖소들과 친해지는 체험도 있는데요. 바로 아기 젖소에게 우유 먹이기 체험.
오케이, 오케이.
근데 얘네 누구 한 명만 주기 좀 마음이 아파.
이렘에게 모여든 아기 젖소들.
무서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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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싸움 났어, 싸움 났어.
아니야.
안 돼, 안 돼, 싸움 났어. 아, 얘가 뺏어 먹네.
얘가 욕심이 많아.
아, 무서워. <laughs> 나 근데 이거 좀 무섭다.
크잖아, 봐봐. 엄청 몸이 크잖아. 몸이 크잖아.
어떡하지? 나 얘 작은 애 줘야겠어. 얘 뺏겼잖아, 지금. 너 먹어라. 그래, 그래, 너 먹어라. 그래, 너 먹어.
아까 뺏겨서도 못 먹었지, 너.
와, 얘
이렘과 재열 씨는 어느새 엄마 마음으로 아기 젖소 우유 먹이기를 즐겼습니다.
더 줘.
다 못 줘서 미안하네.
더 없어? <laughs> 이렇게 하고 있어.
미안하다. 우리 이거밖에 없어.
더 없어.
어떡해요. 나 약간 눈물이 나는걸?
이번엔 다른 동물들을 만나볼까요? 양목장에서는 건초주기 체험을 해볼 수 있는데요. 아이들을 동반한 가족 단위 체험객에겐 인기 만점인 곳이랍니다.
이거구나.
자, 나왔습니다. 주문하신 음식.
이건 어떻게 주는 거예요?
나 양 줄래.
그때 옆칸의 염소가 목청을 높입니다.
무서워. 나 약간 무서워. 이걸 어떻게 줘야 되지?
뭐라고?
목소리 크면 사람이나 염소나 눈에 띄기 마련이죠. 이렘 씨가 양과 염소들에게 먹이주면서 즐거워하는 사이
아이고 저게, 아이고 저게, 아이고 저런, 어휴, 너.
재열 씨는 멀찍이 서서 건초만 건넵니다.
자, 야, 여기서 너. 알았어. 잠깐만, 알았어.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 잠깐만 좀 기다려주겠니? <laughs> 근데 나 좀 무섭다. 어떡하지? 염소 너무 무서웠어. 막 이렇게 막.
재열 씨가 무서워하거나 말거나 이곳의 염소와 양들은 동물 복지를 몸소 느끼며 건강하게 생활하고 있었는데요.
여기 아그로랜드의 소 우유로 만든 거죠? 아, 와.
와.
여기서 바로 직접 만든 거예요?
목장에서 만든 신선한 우유 맛이 어때요?
어우, 너무 맛있다.
이거 파는 거랑 달라. 마트에서 파는 거랑 엄청 달라.
오, 맛있다. 오빠, <laughs> 이게 뭐예요?
응? 왜?
여기 다 묻었잖아.
뭐 그럴 수도 있지.
<laughs> 어린처럼 보여요. 완전 애기.
잘 됐네. 젊어졌네.
<laughs> 그래.
매력 포인트.
이렇게 목장에서 동물들과 놀다 보니 어느새 동심으로 돌아간 듯한 두 사람. 이번엔 동심으로 돌아간 그 마음 그대로 꽃밭에서 뛰어놀아 보기로 했는데요.
오, 여기가 대박이다.
오빠, 여기 봐봐. 약간 젊어진 느낌 아니에요?
와. 나 감동받았어.
빨리 가서 놀자.
아니, 여기, 와우, 진짜 장난 아닌데?
보라색 봐봐요.
예쁜 것 좋아하는 이렘 씨는 폴짝폴짝.
잠깐만, 조금 천천히 갈까요? 우리 친구, 어린이 친구? 약간 우리 터키 어린이? 왜 이렇게 잘 나와? 와우. 진짜 영화 같아.
하트 어디에서 찍어도 인생샷은 기본이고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부부싸움, 친구 간의 싸움도 이곳에선 사르르 풀릴 것 같습니다. 어머, 저도 거기 가고 싶어지네요. 바쁜 생활 속 잊고 있던 하늘도 보고 자연 속에서 웃음도 되찾은 낙농체험농장. 넓게 펼쳐진 꽃밭을 걷다 보니 이렘 씨가 오늘 젊어지게 해준다던 말처럼 회춘하듯 건강해지는 게 느껴집니다.
확실히 여기 보니까 이번에 이렘이 준비를 잘했네.
진짜요? 마음에 들어서 다행이다. 오늘 몇 살 젊어졌지, 오빠?
와우, 따져보니 정말 10년은 젊어졌네요. 이렘 씨 멋져요.
아기처럼 젊어진 이렘 씨와 재열 씨, 오늘 즐거웠나요?
아, 너무 재밌었어요. 저는 오늘 딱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했고 예쁜 데 많이 다니고 그랬는데 그러면
정말로. 그치. 이런 여행도 좋은 것 같아. 정말 우리가 평소에 못 가볼 만한 곳들이니까 가족끼리 와도 진짜 좋겠다.
맞아. 가족끼리 와도 좋고 커플끼리 와도 좋고 친구들끼리 와도 좋은 것 같아요.
좋아요.
네.
일단 앞으로 종종 이렘이 준비를 해야겠다. 이렘이 준비를 해야겠어.
알겠습니다.
나랑 여행 스타일이 다르네. 좋네.
네.
요런 스타일도 괜찮네.
<laughs>
좋아요. 그러면 이제 다음 주는 어디로 갈지 알아요?
다음 주는 잘 모르겠어요.
다음 주는 또 이곳 예산과는 완전히 다른, 완전 달라.
또 달라? 기대됩니다.
오케이, 좋아요.
좋아.
우리 그러면 오늘 여기서, 나 자다 가자.
아, 그래.
자다 가자.
<laughs> 그래, 그럽시다.
낮잠 잘래 나는.
네, 낮잠 잘래.
아우!
아, 아니요, 아니요.
버리고 가는 거 아니지?
저는 배경 볼게, 그냥. 아, 좋아.
잠깐 꽃향기에 취해 잠들어 보는 것도 좋네요. 두 분 다음 주에 만나요.